이 개념이 궁금했다. 제이십이 회 천국, 이 하나님의 수준과 차원에서 바라본 천국의 모습은? 사람의 수준과 사람의 차원에서 바라보는 천국은 죽음 이후의 세상으로 참으로 좋은 곳, 참으로 행복한 곳이었지만 사랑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 전능한 하나님이라는 하나님의 성품과 속성에 비춰볼 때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내용으로 가득 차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수준, 하나님의 차원에서 바라보는 천국은 과연 어떤 것일까요? 사람의 수준과 차원에서의 천국은 많은 문제를 내포하고 있었는데 하나님의 수준과 차원에서의 천국은 과연 어떤 것일까요? 이것이 너무나도 궁금합니다. 그런데 아주 유감스럽게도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천국이 어떤 것인지 성경에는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복음서에 보면 천국은 이와 같으니라는 표현으로 시작하는 예수님의 천국 비유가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비유들을 아무리 읽고 또 읽어보아도 천국이라는 것이 도대체 어떤 것인지 쉽게 감이 잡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천국에 대한 궁금증만 더 증폭시킬 뿐입니다. 그래서 앞편에서 말씀드렸던 내용을 다시 한번 불러와 하나님의 수준과 하나님의 차원에서 바라보는 천국에 대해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앞편에서 말씀드린 내용 중에 전능한 하나님이시라면 사람이 죽어서 천국 갈 수 있도록 하시는 것이 아니라 지금 사람이 살아가고 있는 바로 이곳, 바로 이 땅을 천국으로 만들어 주셔야 하는 것 아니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사랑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 전능한 하나님이시라면 사람의 자격과 조건, 사람의 능력과 재주와 아무 상관없이 모든 사람이 천국의 삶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셔야 하는 것 아니냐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두 가지 내용 중에 하나님의 수준과 하나님의 차원에서 바라보는 천국에 관한 내용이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천국, 성경이 말하는 천국, 기독교가 말하는 천국은 죽음 이후의 세상이 아니라 바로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이고, 그 천국은 특정의 사람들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을 위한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천국, 성경이 말하는 천국, 기독교가 말하는 천국입니다. 조금 전 복음서에 기록된 예수님의 천국 비유가 쉽게 납득이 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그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우리들의 머릿속에 구약의 내용이 없기 때문입니다. 즉 구약의 내용을 바르게 알고 있지 못하면 예수님의 천국 비유를 아무리 읽고 또 읽어도 결코 그 의미를 깨달을 수 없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먼저 구약의 내용을 아주 짧게나마 간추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심정과 마음, 하나님의 성품과 속성, 하나님의 가치와 원리를 풍성히 담아 사람을 인격자로, 권세자로, 자유자로 지으셨습니다. 이렇게 지음을 받은 사람이 하나님과 더불어 세상을 살아가기에 창조 때의 세상은 바로 천국입니다.
그렇습니다. 태초의 사람은 바로 천국을 살아가는 존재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이 하나님께서 주신 자유를 미련하게 사용함으로써 죄인이 되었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부인하고 하나님을 떠남으로써 사람이 죄인이 된 것입니다. 사람이 죄인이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심정과 마음, 하나님의 성품과 속성, 하나님의 가치와 원리를 모두 상실했다는 것을 의미함과 동시에 더 이상 천국을 살아갈 수 없는 불쌍한 존재, 가엾은 존재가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모든 것을 상실했기에 자신이 죄인인지도 인식하지 못합니다. 자신이 불쌍한지도 인식하지 못하고 자신이 가엾은지도 인식하지 못합니다. 자신이 더 이상 천국의 삶을 살아가고 있지 않다는 사실도 인식하지 못합니다. 오로지 사람 자신만이 옳고 오로지 사람 자신만이 기준이라는 착각에 빠져 자신의 유익, 자신의 이익, 자신의 만족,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라면 타인의 그것들을 무참히 짓밟아버리는 존재, 다시 말해 오로지 죄의 원리로만 살아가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이 사실을 가장 안타까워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셨습니다. 천국을 살아갈 수 있는 존재로 만들어주셨는데 천국을 살아갈 수 없는 존재가 되었고 자신이 그런 존재가 되었다는 사실조차도 인식하지 못하고 있으니 창조주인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안타까우시겠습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죄인된 사람들을 그대로 두어서는 자멸만 있을 뿐입니다. 공멸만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죄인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심정과 마음, 하나님의 성품과 속성, 하나님의 가치와 원리를 가르쳐서 다시 천국을 살아갈 수 있는 존재로 만들어주시기 위해 부단히 수고하셨고 부단히 애쓰셨습니다. 사람의 인격, 사람의 권세, 사람의 자유를 절대 훼손하지 않으시면서 사람의 회복을 위해 정말로 많이 수고하셨고 정말로 많이 애쓰셨습니다. 이 내용이 구약의 모든 내용입니다. 그런데 사람은 다시 천국을 살아갈 수 있는 존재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의 인격, 사람의 권세, 사람의 자유를 완벽하게 보장해 주시며 사람을 위해 그렇게도 수고하고 애쓰셨지만 사람은 끝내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죄가 사람을 절대로 놓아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죄가 사람을 너무나 강하게 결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시는 분이 바로 신약의 예수님이십니다. 사람을 놓아주지 않는 죄, 사람을 결박하고 있는 죄를 물리치시고 사람을 죄로부터 구원하여 사람이 다시 천국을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기 위해 신약에서 예수님께서 오셨던 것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 사역을 행하시기 이전 자신이 이 땅에 왜 오셨는지를 설명하기 위해 하시는 말씀이 바로 복음서에 기록되어 있는 천국 비유들입니다.
천국 비유의 시작 부분 몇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라는 비유가 있고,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는 비유가 있고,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라는 비유가 있고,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라는 비유가 있고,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 주인과 같으니라는 비유가 있고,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으니라는 비유가 있습니다. 혹시 이 비유들에서 어떤 공통점을 발견하셨습니까? 그 공통점은 천국과 관련해서 특정의 존재가 언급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 특정의 존재가 누구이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입니다. 즉 천국은 하나님의 심정과 마음, 하나님의 성품과 속성, 하나님의 가치와 원리가 작동하는 세상이며, 예수님께서 십자가 사역을 마치시면 모든 사람이 죄로부터 회복되어 바로 이 천국을 살아갈 수 있는 존재가 된다고 예수님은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천국은 죽음 이후의 세상이 아니라 바로 이 세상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천국은 하나님의 심정과 마음, 하나님의 성품과 속성, 하나님의 가치와 원리가 작동하는 이 세상입니다. 그러기에 세상 모든 사람에게 천국은 활짝 열려 있는 것입니다. 특정의 누구에게만 천국이 허락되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이런 질문을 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좋습니다. 인정합니다. 그렇다고 쳐봅시다. 그런데 하나님의 심정과 마음, 하나님의 성품과 속성, 하나님의 가치와 원리가 작동하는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요? 그렇게 막연하게 말하지 말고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셔야 하는 것 아닌가요? 이런 질문을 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천국은 평등하고 공정하며 정의롭고 행복한 세상입니다. 기회는 평등하고 과정은 공정하며 결과는 정의로워 모든 사람이 행복한 세상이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천국이라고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 이 표현보다 더 천국을 잘 설명할 수 있는 표현이 있을까요? 아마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심정과 마음, 하나님의 성품과 속성, 하나님의 가치와 원리가 작동하는 천국은 바로 기회는 평등하고 과정은 공정하며 결과는 정의로워 모든 사람이 행복한 세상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죽어서 천국에 갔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한숨도 없고 눈물도 없고 슬픔도 없고 먹을 것, 입을 것 걱정 없는 천국에 갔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그곳이 기회는 불평등한 세상이고, 과정은 불공정한 세상이고, 결과는 불의한 세상입니다. 이런 세상이 천국일까요? 이런 세상에서 행복을 누릴 수 있을까요? 어떤 종교 집단은 죽음 이후 육체는 부활한다고 굳세게 믿고 있습니다. 그들의 주장대로 그렇다고 해보십시다. 그런데 부활한 육체가 다시 기회가 불평등한 세상, 과정이 불공정한 세상, 결과가 불의한 세상을 살아가야 한다면 그 부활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다시 빨리 죽고 싶어질지도 모릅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표현 중에 헬조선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지옥 같다는 의미의 표현입니다. 왜 이런 표현이 나왔겠습니까? 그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우리 사회가 평등한 기회, 공정한 과정, 정의로운 결과를 보장해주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표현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기회는 평등하고 과정은 공정하며 결과는 정의로워 모든 사람이 행복한 세상을 이루어낸다면 어떤 말이 등장하겠습니까? 천국, 대한민국이라는 말이 등장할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천국, 성경이 말하는 천국, 기독교가 말하는 천국입니다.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라는 주기도문의 내용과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에게는 모든 사람이 살았느니라라는 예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곰곰이 되새겨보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공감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평등하고 공정하며 정의롭고 행복한 세상을 이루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